아, 여러분 오늘이 그 토요일 오후입니다. 그 예전에는 내가 그 한때는 그 크로마키 배경 합성을 해서도 어, 크로마키 배경 합성 기법을 이용해서도 어, 녹화를 했었고, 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그 멀티 카메라 기법을 이용해서도 이제 녹화를 해서 올렸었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크로마키 배경 합성도 어, 귀찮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제 멀티 카메라 기법을 이용해서 녹화하는 것도 이제 귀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멀티 카메라 기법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녹화해서 올린 것이 뭐냐면은 정면에서도 보여주고 이제 옆에서도 보여주고 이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 동시에 먼데 그 모습도 보여주고 그랬는데 그게, 그게 또 이제 귀찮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정면에서만 찍어가지고 이제 올립니다. 하여튼 그건 그렇고, 여러분 요즘에는 그 이십일 세기의 과학 만능 시대라고 하잖아요. 예. 과학이 굉장히 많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학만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겠다, 해결해 줄 수 있다. 이런 그 아주 그 과학에 대한 깊은 신뢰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아직도 과학이 이 밝혀내지 못한, 분석해내지 못한 그 불가사의한 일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그래서 뭐 그 요즘에는 그 이번 시간에는 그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허경영 씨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겠는데요. 어, 허경영 씨가 주장하는 뭐 그 축지법, 어, 그 다음에 그 공중부양, 이 두 가지는 말이죠. 축지법과 공중부양 이 두 가지는 이 과학적으로 봐도 이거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뭐, 어, 공중부양이라든가 축지법이라든가 이런 걸 믿는 사람들이 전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어, 공중부양이라든가 축지법은 여기서 뭐 얘기할, 논의할 그런 가치가 없다. 아, 이래서 그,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그 축지법과 공중부양에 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오링 테스트라는 게 있, 있습니다. 어, 오링 테스트라는 게 있는데 그 오링 테스트도 과학적으로는 어떻게 그 분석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 그런데 과학적으로는 분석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오링 테스트가 아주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증명되는 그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그 허경영 씨가 말이죠. 허경영 씨가 지금 그 사는 데가 그 하늘궁이라고, 어, 하늘궁에다가 멋진 한옥을 짓고 이제, 예, 거기서 사는데 앞으로 하늘궁을 더 아주 대대적으로 증축을 한다래요. 그래서 그 하늘궁이 거대하게 증축이 되면은 더 이제 그 국민들, 우리 대한민국 전 국민들의 이제 관광지가 되고, 대한민국 국민들뿐만이 아니라 해외의, 해외의 유명 인사들, 해외의 유명 정치인들, 연예인들, 뭐 하여튼 해외의 유명한 유력 인사들도 많이 이제, 예, 초청을 한다든지 이렇게 이 한국에 오면은 꼭 하늘궁을 돌아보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아주 하늘궁이 이 굉장히 그 관광 성지로 만들고자 한다는 그런 거대한 포부가 있다래요. 그런 거대한 포부가 뭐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말이죠. 지금 현재 허경영 씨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는 줄 아십니까? 그 허경영 씨 강연에 그, 어, 참가해가지고 허경영 씨 강연을 들으려면은 참가비가 일 인당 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일 인당 십만 원씩 내야, 어, 거기 가서 하늘궁에 가서 허경영 씨 강연을 듣는데 정말 인산인해로 구름같이 몰립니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돈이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나게 많지. 그래서 현재 그 고양시에서, 고양시에서 세금을 제일 많이 내는 사람이 허경영 씨라 그래요. 어. 그리고 앞으로 하늘궁이 점점 커지고 하늘궁이 이제 관광성지화가 되면은 하늘궁뿐만이 아니고 그 하늘궁 주변으로 이제 그 여러 상권들이 되살아날 거다. 어, 그럽니다. 그래서 하늘궁 주변으로 이제 식당업, 음? 또 숙박업, 뭐 호텔이라든지 모텔 이런 숙박업, 하여튼 여러 가지 지역 상권에 그 굉장히 플러스가 될 것이다, 이런 그 얘기를 합니다. 아, 근데 그거 사실이에요.
지금 고양시에서 제일 세금을 많이 내는 양반이 허경영 씨, 허경영 씨입니다. 지금 허경영 씨가 나이가 어떻게 됐죠? 육십 대 그, 그 아주 후반기에서 후반기이기 때문에 곧 이제 칠십 대에 접어드는 그런 나이입니다. 근데 나같이 이렇게 평범한 사람이 칠십 대라면은 말이죠. 진짜 끈 떨어진 갓에 불과한 거예요. 별 볼 일 없는 신세에 불과하다고 그러죠. 여러분 생각해 보시, 보십시오. 평범한 사람이 칠십 대로 가면요. 어디에 돈 생길 데가 없어요. 직장에서 잘렸지. 어디가 일자리를 구하려도 나이가 많다 해서 받아주질 않지. 몸은 건강한데, 몸은 건강해서 충분히 일할 의욕과 건강은 돼 있는데, 그래도 나이가 많다 해서 누가 고용을 하려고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놀고 먹어야 되는데, 평범한 사람이 어떻게 그 젊었을 때 돈을 많이 통장에다가 태산같이 이 예, 저금을 해가지고 노후 대책을 했겠어요? 뭐 부동산 투, 투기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겠습니까? 주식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벌, 벌었겠습니까? 그렇게 많은 돈을 벌어놓은 재산이 없거든요. 그러면 꽃감꽃이 빼듯이 이렇게 현금을 어디 이렇게 이렇게 빼서 계속 생활비를 마련해서 그냥 놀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한 칠십 대 이상서부터는 그 노년기에 접어들면은 굉장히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음. 어디가 뭐 벌이가 없으니까. 그런데 그 허경영 씨 같은 경우를 보십시오. 허경영 씨는 이제 칠십 대가 이제 곧 다가오는 그 허경영 씨를 보십시오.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는가. 아, 그러니까 참 축복받은 인생이고, 또 늙어서도 좀 돈을 많이, 많이 버는 그 사람을 한 사람이 있는데, 연예계 그 송해, 어, 그 전국 노래자랑 그 사위를 하는 송해 있잖아요. 그 양반이 나이가 구십 대입니다. 구십 대인데도 자, 건강해, 건강하니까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그 노래자랑 사회를 보죠. 또 그러니까 돈을 또 많이 벌죠. 참 나는 그, 어, 송해 씨를 이렇게 그 티비 방송에서 볼 때마다, 야, 참 저 양반 참 축복받은 인생이다. 참 노년기 팔자가 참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 하거든요. 근데 노년기에 팔자 좋은 사람이 그 송해 씨뿐만이 아니고 허경영 씨가 또 노년기에 팔자가 좋은 사람이다 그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칠십 대가 되면은 어디가 돈을 벌 데가 없어요. 어, 그냥 놀고 먹어야 되는데 평범한 사람이 어디 뭐 노후 대책을 위해서 돈을 산더미 같이 싸놨겠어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곤궁한 생활을 살아가야 되는데 허경영 씨는 그렇게 나이 칠십인데도 이제 돈을 그렇게 많이 법니다. 그러면 그 허경영 씨 강연을 왜 그렇게 사람들이 그 <clears throat> 구름같이 몰렸던가? 그 원인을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지금은 그 한글 전용 시대잖아요. 여러분들 그, 어, 내가 말이죠. 어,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요. 칠십오 년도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동아일보니 그 조선일보니 이런 신문을 보면은 구십 퍼센트가 한자였어요. 어. 그리고 나머지 한글이 뭐 어떤 한글이 있냐면은 그러하니, 그래서, 그러하오니 이런, 이런 말만 한글입니다. 그러면 왜 그러냐 하면, 어. 그래서 이제 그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뭐 연결 그런 거, 그 다음에 뭐, 어, 토시, 뭐 이런 것만 한글이지 구십 퍼센트가 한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조선일보나 동아일보 신문을 보십시오. 한자가 십 퍼센트도 안 되게 그렇게, 물론 한자가 있긴 있는데 굉장히 드물게 한자가 섞입니다. 그리고 구십 퍼센트가 한글이죠. 어. 그렇게 이제 한글 전용 세상이 된 겁니다. 그리고 젊은 사람들 거의 지금 대다수가 한자를 몰라요. 한자를 잘 모릅니다. 그런 한글 전용이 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겼냐면은 한문을 많이 하는 그 한문에 대해서 박식한 사람들이 오히려 환영을 받는 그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칠십 년대만 해도요, 신문의 구십 퍼센트가 한자가 섞이고 약간씩 한글이 섞여 나오던 그런 시대에는 한문을 많이 한다 그래도 누가 뭐, 어, 거들떠도 안 보는 그런 시대였어요. 근데 지금은 전부 다 한글 전용 시대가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한문을 많이 하는 사람이 오히려 각광을 받는 그런 시대가 됐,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허경영 씨 그 강연하는 걸 보십시오. 그 칠판에다 쓰는 걸 보십시오. 초서를 많이 씁니다. 이제 초서도 많이 쓰고 그러는데 그 양반이 한학에 뭐 많이 그 좀 조예가 깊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양반이 한학에 조예가 깊으니까 이제 그 양반 강의를 이렇게 보면은 한자를, 한자라는 건 말이에요. 부수, 부수가 있어요. 부수, 어, 부수가 있고 획이 있고, 그다음에 뭐 획, 획이 많은 한자 같은 경우에는, 복잡한 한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여러 글자의 단순한 획을 가진 한자가 이제 두세 개, 두 자가, 두세 자가 모여서 한 글자를 이루는 그런 한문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면 두세 글자가 모여서 한 글자를 이루는 한문이라면은 그를 한 글자 한 글자 이렇게 파자를 합니다. 파자를. 파자를 해서 어, 뭐 심오하다고 할까 하여튼 나름대로의 그 한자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그 뜻풀이를 해야 됩니다. 그런 그, 그걸로 해, 그런 그 기법을 이용을 해가지고요. 그 양반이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그 아주 비밀, 박정희 대통령의 비밀 보좌관을 했었다고 합니다. 아, 그건 사실이에요. 그건 거짓말이 아니고 사실이라고 합니다. 하여튼 그런 건 그렇고. 그래서 첫째는 그 한글 전용 시대다 보니까 한문을 많이 하는 허경영 씨 같은 사람이 이제 각광을 받는다. 아, 이목을 받는다 그것이요. 그런 시대가 됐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내가 그, 그 축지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 공중부양, 이런 거는 누가, 누가 그런 얘기를 듣더라도 다 그거는 신뢰성이 안 가는 헛소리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이 오링 테스트는 말이죠. 그거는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 허경영 씨가 나와서 그 오링 테스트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손을 이렇게, 어, 오자를, 오자형을 만듭니다. 만들고 이 오자형 손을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딱 붙인 오자형 손을 예수님 하고선 상대방이 뛰면은 내가 예수님 이렇게, 내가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붙인 내가 예수님 하고 외치잖아요. 외친 후에 다른 사람이 이걸 뛰면은 이렇게 띄어집니다. 그리고 내가 부처님 하고 외친 후에 다른 사람이 뛰면 띄어집니다. 내가 아무리 힘을 세, 힘을 세게 준다 해도 띄어져요. 속수무책으로 띄어집니다. 아, 기독교 해도 띄어집니다. 문재인 해도 띄어집니다. 박정희 해도 띄어집니다. 응? 예수님 해도 띄어져요. 석가모니 해도 띄어집니다. 아, 그런데 오직 허경영하고 외치고 뛰보라면 이걸 못 뛰는, 못 뛴다고 합니다. 그건 나도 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나도 그 허경영 씨 방송을 보고 하도 신기해서 나도 이거 오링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니 진짜 그래요. 음. 예수님 하고서는 하면 힘이 없이 띄어집니다. 석가모니 해도 힘이 없이 띄어집니다. 기독교 해도 힘없이 띄어집니다. 공자님 해도 힘없이 띄어져요. 그런데 오로지 박저, 저, 저, 허경영하고 외치고 뛰려면 이게 안 떨어집니다. 허경영하고 외치면 이게 안 떨어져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 그 창업을 하겠다는 사람을 보면은 창업을 하겠다고 바람이 나서 돌아다니는 사람을 보면은 이렇게 그 사람한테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아이템이 뭔가? 창업을 하려는 아이템이 뭔가 이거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뭘로 창업을 하려고 하느냐? 아, 식당을 차릴 것이냐? 아니면 무슨 뭐, 어, 도매업을 할 것이냐? 아니면 무슨 공장을 설, 공장을 어, 설립해가지고 무슨 제조업을 할 거냐? 이렇게 아이템을 물어봅니다. 근데 그렇게 사업을 해서 돈을 벌려면 아이템이 중요한 것이죠. 어, 어떤 종류의 사업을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듯이 돈을 벌으려면 그 돈을 벌으려면 어떤 특기가 있느냐 그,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허경영 씨 엄지와 검지를 해서 하는 오링테스트가 이게 복입니다. 복. 이게 복을 불러오는 거예요. 허경영 씨가 바로 이걸로 해서 이렇게 돈을 많이 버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허경영 씨한테 참 반하지 않을래 반, 않으려고 해도 반할 수밖에 없는 겁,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허경영 씨 강연을 듣지 않으려고 해도 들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십만 원씩 내고 십만 원씩 내고 계속 전국에서 이제 구름같이 몰려드는 거예요. 예수님 하면 떨어집니다. 박정희 떨어져요. 이승만 떨어집니다. 지금 문재인 떨어져요. 다 떨어집니다. 예수님 떨어져요. 석가님 떨어져요. 부처님 떨어져. 허경영 하면 이게 안 떨어집니다. 참 나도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이십일 세기 과학, 이십일 세기 과학만능 시대에 어떻게 이렇게 과학으로 분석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일이 있는가? 바로 이것 때문에 허경영 씨가 돈을 버는 겁니다. 그래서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되풀이 되는 얘기지만은 나이 칠십이 되면요 돈이 생길 데가 없어요. 어디가 뭐 취직하려니 누가 받아주지도 않고, 어? 하다못해 어디가 허드렛 일을 하려고 해도 받아주는 사람이 없고, 막노동판에서도 받아주는 사람이 없고, 젊었을 때 저축을 진짜 통장에다 하늘 땅만큼 돈을 쌓아놔가지고 그거를 꽃감꼬치 빼듯이 이렇게 인출을 해서 노, 노후를 살아가야 되는데 그게 어디 평범한 사람이 가능한 일이겠어요? 그런데 허경영 씨는 말이죠. 이제 칠십 대에도 그렇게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어들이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양시에서 제일 세금을 많이 내는 사람이 허경영 씨다 그 말이에요. 근데 앞으로 고양시뿐만일까요? 앞으로 하늘궁이 더 이제 증축이 되고 정말 관광성지로 이렇게 이름이 나고 피알이 되면요. 그러면 허경영 씨 계획, 계획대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이 하늘궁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로 이름이 나가지고 전 세계 유명 인사들, 유명 연예인들이 오고, 어? 유명 정치인들이 오고, 아, 이, 이렇게 되면은 고양시뿐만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에서 삼성전자 다음가는 세금을 제일 많이 내는 사람이 허경영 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오링테스트가 복을 불러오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허경영 씨, 허경영 씨에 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하여튼 내가 그 허경영 씨를 가만히 보고 느낀 게 뭐냐. 허경영 씨는 대통령이 안 돼도 상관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니, 대통령이 무슨 대통령이 부, 대통령이 왜 부럽겠습니까? 대통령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죠. 돈을 그렇게 많이 벌고 대통령처럼 살아가는데, 예, 대통령보다 더 좋게 살아가는데 대통령 끝까지 그 대통령 안 한들 무슨 소용, 소용이 있겠어요? 어. 대통령보다 더 호화롭게 사, 살아가는데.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일 인당 참가비가 십만 원인데 강연을 일주일에 강연을 한 뭐 서너 번씩 그렇게 강연을 하나 봐요. 그러니까 그게 돈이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뭐 한 달 수입이 그저 몇십억을 올라가는 거예요. 한 달에 그 허경영 씨 수입이 한 백억대가 올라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뭐 백억대가 될런지 하여튼 백억 가까이 정도까지 다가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런데 대통령 그 그런데 대통령까지 대통령이 부러운 게 부러울 게 뭐 있겠습니까? 하여튼 그래서 오늘은 허경영 씨에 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이 오링테스트가 복을 가지고 복을 불러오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